자, 오늘 말씀은 구약성경 미가서에 있는 말씀인데요. 미가서 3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293페이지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미가서 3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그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낮이 캄캄할 것이라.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여 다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심이거니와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미가 선지자. 미가라는 말은 여호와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런 뜻을 가진 그런 이름인데요. 북이스라엘에 아모스 선지자가 있었다면 남왕국, 북왕국 동시에 거의 비슷한 메시지를 전한 선지자가 미가 선지자입니다. 신명기가 모세의 설교 세 편으로 구성되어 있듯이 미가서도 미가가 남긴 세 편의 설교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선지자들 중에는 글을 남기지 않은 선지자들도 꽤 있어요. 우리 대표적인 선지자가 엘리야, 엘리사, 아주 이스라엘 대표적인 선지자죠. 근데 성경에 보면 엘리야서, 엘리사서 이런 게 없거든요. 따로 기록을 남기지 않았어요. 반면에 하나님의 말씀도 전하고 또 그 말씀을 글로 기록으로 남긴 선지자들도 많이 있는데 미가는 선지자 사역을 하면서 자신의 사역을 글로 또 표현을 합니다. 자, 이 미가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대를 아는 것이 중요한데요. 아하스 왕 시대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근데 이 아하스 왕이 누구냐 하면 우리가 잘 아는 히스기야 왕의 아버지예요. 근데 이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칭찬받았던 왕이죠. 왜 칭찬을 받았냐 하면 그 아버지가 했던 일들을 다 정반대로만 했어요. 그것이 이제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 칭찬받았던 이유인데, 자, 그렇다면 그 아버지 아하스가 했던 일은 뭐냐? 하나님께 벌받을 일만 골라서 했다는 것이죠. 그 아하스 왕 시대에 북이스라엘하고 아람이란 나라가 연합해서 남유다를 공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1대1로 싸우기도 힘든데 2대1로 지금 연합해서 쳐들어오니까 아하스가 마음이 조급했겠죠. 그래서 그때 선지자를 찾아가서 물어봅니다. 아하스 왕 시대에 이사야 선지자도 같이 활동을 했는데 이사야 선지자에게 물어봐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근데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말하냐면 저 둘이 연합을 해서 쳐들어와도 연기 나는 부지깽이에 불과하다. 전혀 걱정할 것이 없다. 오직 여호와만 믿고 걱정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 부르짖어라. 이렇게 말을 하는데 아하스 왕은 그 말을 듣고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가. 그래가지고 앗수르란 나라에 찾아가서 보물을 들고 찾아가요. 그래서 그 나라에 보물을 주고 우리 좀 지켜주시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뢰한 것이 아니고 자기 눈에 보이는 강대국을 의뢰한 거예요. 그것으로 또 그친 것이 아니고 그때 앗수르가 다메섹을 다스리고 있었는데 다메섹에 가보니까 엄청난 이방 신전이 건축이 잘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신전을 딱 보고선 입이 딱 벌어지고 그걸 그대로 그려옵니다. 그리고 그걸 그대로 그려와서 여호와의 성전을 그런 식으로 바꾸려고 해요. 근데 여러분, 여호와의 성전은 그 규격이라든지 그 짓는 방법이 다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신 그대로 짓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아하스가 이제 그런 일을 했던 거예요. 그 시대에 이제 미가 선지자가 활동을 하는데 이것뿐만이 아니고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행위가 인신제사죠. 근데 인신제사를 드렸던 유다의 왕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아하스 왕입니다. 나중에 아하스의 손자였던 므낫세도 이걸 그대로 본따서 므낫세도 인신제사를 드리죠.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그 다음 왕이 되어서 좀 종교적인 부흥과 영적인 개혁을 일으키는데 다행인 것이 히스기야가 첫째가 아니었기 때문에 다행이다. 만약 첫째였으면 불에 타서 죽었을 것이다. 왜냐하면 아들을 제물로 바칠 때 어떤 아들을 바치냐면요, 첫째를 바쳐요. 왜냐하면 그게 이런 의미예요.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을 신에게 제물로 드리면 신이 거기에 감탄을 해서 나에게 복을 내려주실 것이다. 이것이 이제 인신제사의 그 로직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일 중에 하나인데 그것을 행했던 그 왕이 아하스 왕이에요. 그 아하스 왕 시대에 그 사회 분위기가 오늘 이 미가서에 보면 그대로 잘 적혀 있는데, 여러분 읽어보니까 내용이 어때요? 내용이 너무너무 과격하죠? 성경에 이런 말씀이 다 기록되어 있나. 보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고 그들의 살을 먹고 그 뼈를 꺾어 냄비와 솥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아주 너무너무 좀 과격한 표현으로 이 당시의 사회 분위기를 잘 묘사하고 있는데, 특히 고위층들, 여기에 보면 야곱의 우두머리들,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 이런 사람들이 이런 악을 앞장서서 행했다 말씀하시고요. 또 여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고 5절에 보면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 이게 선지자들이 아주 잘못된 행동을 하는 그런 사람들도 나옵니다. 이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네. 자기에게 뭔가 좋은 대가를 주는 사람들에게는 아 그래 그래 너 잘 될 거야 이런 식으로 그냥 마음에도 없는 말을 마음대로 막 내뱉는다는 것이죠. 네. 이것이 이 당시 통치자들이 저질렀던 그런 죄예요. 그런 악이에요. 근데 이때 미가 선지자가 했던 말 중에 사실 오늘 핵심 구절이 8절인데요. 자, 이런 어지러운 어두운 사회 분위기 속에서 미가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외칠 수 있었는가, 그 비결이 여기에 나와 있지요. 8절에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이것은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에게 자기 자신의 사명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그런 말일 거예요. 왜냐하면 미가의 사역이 많은 동역자가 있었을까요?
아마 너무너무 외로웠을 겁니다. 그렇죠? 언제든지 자기도 죽을 수 있다는 그런 두려움에 분명히 쌓여 있을 거예요. 사회 분위기 전체가 그런 분위기에서 혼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외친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대부분은 아이 뭐 어쩔 수 없어 하면서 그냥 시대에 부응해서 살아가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이에요. 그런데 미가가 여기 8절에 보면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지겠다. 우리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원동력이 바로 여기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사는 사회도 결코 정의로운 사회다, 멋진 사회다, 아름다운 사회다 그렇게 말하기 어려워요. 그렇지 않아요. 근데 이런 사회 속에서 우리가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그런 물고기처럼 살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영적인 능력이 필요한 것이죠. 영적인 능력이 어디로부터 오는가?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충만해지겠다. 이것이 우리 선지자뿐만이 아니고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필요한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제일 먼저 무엇을 다루냐 하면요, 우리가 성령이 충만해지면 나타나는 첫 번째 현상은 죄에 대해서 민감해진다는 거예요. 그것이 성령 충만의 첫 번째 증거예요. 우리가 뭐 성령이 충만해지면 뭐 예언을 하고 뭐 병 고치는 능력이 생기고 이런 거는 어떤 부수적인 것에 불과하고요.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이 나를 감쌀 때 일단 나는 나의 가장 부족한 부분, 가장 부끄러운 부분, 그것을 먼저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는 그것을 덮어놨었지만 이제는 그것을 활짝 열고 그것을 고치려고 애를 쓰게 돼요. 이것이 성령 충만의 첫 번째 증거죠. 이것이 미가가 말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충만해지겠다. 그래서 나뿐만이 아니고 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런 백성들, 특히 통치자들, 그 지도자들, 그들의 죄를 내가 묵인하지 않고 강력하게 그들의 죄를 알리겠다 하는 것이 이제 미가 선지자의 결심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의 목숨이 위태로울 수도 있지만 그것에 나는 연연하지 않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지금 미가가 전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7절에 보시면 사회가 어지러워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하나 나와요. 7절 뒷부분에 보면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심이거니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지키지 않을 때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너무 안타깝고 괴로우실 때, 그때는 하나님의 그 응답이 거의 나타나지 않아요. 우리가 기도할 때도 물론 하나님이 어떤 기간을 채울 때까지 우리의 기도가 채우기를 기다리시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기도는 하나님이 아예 눈을 감으시고 귀를 닫으시고 응답하지 않는 경우가 있죠. 그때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법을 외면하고 우리의 구할 것만 계속 구하는 그런 상태예요. 우상을 섬기는 상태하고 똑같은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지 않으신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님을 우리가 인격적인 하나님이다 이렇게 부르는 이유죠. 우상들은 인격이 없어요. 그냥 그 신을 만족시켜만 주면은 내 삶의 모습과 상관이 없이 우리에게 복이 임한다, 그렇게 믿는 것이 그것이 우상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바뀔 필요가 없어요. 그냥 돈만 갖다 주면 되는 거예요. 정성만 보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게 훨씬 더 쉬운 거예요. 뭐 1년에 한두 번씩 절에 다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어떤 그 특별한 신심을 가지고 있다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1년에 한두 번 절에 가서 시조하고 돈 좀 갖다 주고, 그러면 그것으로 마음이 편해지는 거예요. 부처가 내 소원을 들어주겠지. 그러면서 자기의 삶은 전혀 바뀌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상을 섬기는 자들의 공통적인 현상이에요. 반면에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가 드릴 것은 어떤 제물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돈이 필요하신 분이 아니죠. 하나님은 오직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께 바쳐지기를 원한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채워져서 하나님 원하시는 그런 행위를 하고 그런 행동을 하면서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미가서를 통해서도 그 시대상을 우리가 보면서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결코 미가의 시대보다 영적으로 밝은 시대다 그렇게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지는 것이다. 그것이 우리의 삶에 가장 필요한 첫 번째 덕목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특별히 아침을 시작을 하면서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에 민감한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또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함께 또 기도로 나아가는데요. 벌써 주말